안녕하세요. 이은주의 심리야놀자 시간입니다. 유튜브나 커뮤니티를 보면은 우리가 손절해야 하는 사람이라는 주제로 많은 콘텐츠들이 존재하죠. 대인관계에서도 손절, 물론 중요하고 꼭 해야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절대로 가급적 놓치면 안 되는 사람을 끝까지 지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사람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. 첫 번째입니다. 진정성이 있어야 합니다. 진정성이 있는 사람. 말과 행동이 일치하고요. 그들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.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할 줄 압니다. 진정성이 있는 사람하고 대화를 하게 되면 마음이 통한다는 느낌을 받게 되죠. 또 마찬가지로 내가 진정성 있게 말을 하게 되면 상대가 그걸 수용하든 수용하지 않든 내가 일단 우선 상당히 소통 부분에 있어서 자신감이 생깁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존중과 배려입니다. 상대방의 감정과 생각을 존중하고 경청합니다. 내 의견을 내고 상대방의 의견이 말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들어주고, 아, 그렇게 생각하는군요. 나랑 의견이 달랐을 때. 또 이런 식으로 배려해서 말해주면 됩니다. 나만 생각하지 않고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려고 노력을 해주는 거죠. 이해의 바탕에는 사랑이 있습니다. 세 번째 특징입니다. 책임감. 책임감이 있는 사람입니다. 그들은 약속을 잘 지키고요. 실수했을 때 바로 인정하고 책임을 질 줄 압니다. 그리고 그들은 신뢰를 깨는 행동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. 책임감 매우 중요한 덕목입니다. 이은주의 심리야 놀자를 보는 청취자 또 시청자분들도 꼭 책임감 있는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공감 능력입니다. 상대방의 기쁨, 슬픔, 고민 등을 진심으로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. 그들은 위로나 격려가 필요한 순간에 마음을 나눌 수 있는 따뜻함이 있습니다. 공감 능력은 한 번에 키워진 능력은 아니죠. 지금 말씀드렸던 이 네 가지 능력 모두 다 꾸준히 오랫동안 실천하셔야 합니다. 자, 다섯 번째, 그들은 긍정적인 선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함께 있으면 시너지가 생기고요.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게 만듭니다. 그리고 힘든 상황에서도 희망과 그들은 해결책을 찾으려고 노력합니다. 걱정하지 않고요. 그들은 how to, 앞으로 어떡하지에 몰입을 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. 그 다음에 여섯 번째, 의사소통 능력입니다. 그들은 갈등이 생겼을 때 회피하지 않고 대화로 해결할 줄 압니다.
비판보다는 건설적인 피드백. 건설적인 피드백은 뭐냐면, 아, 지금도 좋은데요. 조금 더 나아질 수 있는 방법은 이러이러합니다 라고 말해주는 피드백을 사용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일곱 번째, 그들은 성장 지향성을 갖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나 관계에서 성장하려는 의지가 있습니다. 끊임없이 배우려고 하고 지금 하고 있는 업무에서 더 탁월해지려고 노력합니다. 그리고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개선합니다. 그들은 자기 자신을 수용할 줄 알기 때문에 자기 자신이 갖고 있는 능력의 결함을 그 자체 능력의 결함으로만 봅니다. 그래서 그걸 트레이닝하면 나아지는 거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그들은 이렇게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할 줄 아는 것입니다. 그들은 신뢰감이 있어요. 자, 믿을 수 있는 행동을 하고 믿을 수 있는 태도를 꾸준히 보여줍니다. 대체로 투명하죠. 그래서 그들은 지금 내가 무엇을 하고 있고 앞으로 무엇을 할 계획이고 이런 것들을 공유하고 나눌 줄 압니다. 비밀을 그들은 지킬 줄 알고요. 의심을 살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. 또 유머 감각도 있어요. 힘든 상황에서 웃음을 주거나 분위기를 유연하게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. 분위기 메이커죠. 유머는 처음부터 길러지는 거는 물론 선천적으로 유머 능력을 타고난 분들은 너무 좋겠죠. 그렇지 않더라고 하더라도 유머 관련 책이라든지 유머를 하려고 노력하는 습관은 매우 중요한 태도입니다. 그 다음에 감사할 줄 아는 태도가 있습니다. 그들은 아주 사소한 일에도 감사를 하고 그것을 표현합니다. 함께하는 시간이나 서로 작은 도움을 준 것에 대해서 그들은 쉽게 잊지 않습니다. 오늘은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사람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. 이러한 사람을 놓치지 않으려면 나도 이러한 특징을 갖추려고 노력해야 되겠죠. 그래서 성장하는 관계를 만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영상을 보면서 지금 즉시 반드시 될 때까지 그렇게 놓치면 안 되는 사람으로 우리 스스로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. 이은주의 심리야 놀자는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